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저는 2019 미스코리아 미 신혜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, 지금 앞에 패키징에 예쁘게 보이시는 것처럼 코코넛으로 만든 시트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. 주식회사 콜90의 블루밍 코코 마스크팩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요, 이 코코넛을 그대로 발효해서 천연 시트, 그러니까 셀5 시트를 그대로 사용했는데요. 제가 한번 이렇게 개봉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패키징을 까시게 되시면 안쪽에 예쁘게 코코넛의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. 한번 쭉 들어볼게요. 보면 지금 굉장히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시는 시트의 형태가 아니라 실제 코코넛으로 만든 천연 시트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좋은 것은 이제 바깥으로 배출하지 않고 안으로 쏙 집어넣어 주고요. 또 나쁜 것들은 바깥으로 쏙 배출해 주기 때문에 영양 성분은 피부 속으로 그대로, 모공 각질은 시트로 쭉 흡착되는 효과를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, 제가 한번 손등에 쫙 이렇게 붙여볼게요. 이게 이 액 자체도 자연 발효된 코코넛 100% 용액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접촉되어 있는 제 피부 모든 곳에 싹 전달되어 있는 느낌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이게 코코넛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먹을 수 있을 만큼 안전하다고 합니다. 거기에 지금 코코넛 시트가 굉장히 약간 튼튼하고 천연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찢어지지 않는 시트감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. 이 팩을 하시게 되시면 미백 주름 이종 기능성 화장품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거기에 피부에 무해하고 너무 좋은 성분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. 지금 보시면 포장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와, 손등 너무 시원한데 이 개별 포장이 다 이렇게 하나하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지자체에 뺏기는 영양 성분을 정말 막기 위해서 독자적인 개별 포장까지 했다는 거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지금 제가 조금 붙여봤잖아요. 갑자기 너무 시원한 쿨링감이 느껴지면서 피부의 온도는 싹 낮춰주고 각질과 노폐물은 시트가 싹 흡착되는 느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셀5 시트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피부 노화의 주범이요, 당화 방지라고 해요. 또 당화 방지 효과에 탁월한 벚꽃 추출물, 그리고 동의보감에 설명되어 있는 피부 미용에 좋다고 유명한 진주 추출물까지 함유되어 있다 보니까 정말 찢어지지 않는 튼튼한 시트에서부터 이 시트가 나쁜 것들은 쏙 흡수하고 좋은 것들만 준다는 점 다시 한번 안내 드려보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블루밍코코 마스크팩이었습니다.